무안 뻘락지입니다. 지금 무안 뻘락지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고요. 싱싱하고 부드럽고 맛있습니다. 가장 부드럽고 맛있는 시기는 바로 지금인데요. 그리고 간고등어도 인기가 정말 좋습니다. 국내산 간고등어 대사이즈고요. 열 마리, 스무 마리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아마 드셔본 분들 아실 거예요. 간이 딱 맞아가지고 정말 맛있습니다. 갈치포입니다. 국내산 갈치포 인기가 좋고요. 스무 마리, 마흔 마리씩 판매합니다. 러시아산 명태입니다. 러시아산 명태 가공 국내에서 했고요. 코다리입니다. 열 마리, 스무 마리씩 판매하고 있고, 그 다음에 멸치젓입니다. 국내산 멸치젓 무쳐 먹어도 맛있고요. 어, 멸치젓을 김장김치에 달여가지고 넣으셔도 맛있는 멸치젓입니다. 지금 멸치젓 인기가 정말 좋기 때문에 드셔보세요. 정말 맛있습니다. 국내산 멸치젓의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황석어젓, 황석어젓의 인기가 정말 좋습니다. 이 점 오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 단위씩 판매하고 있고, 어, 무쳐 먹거나 갈아서 김장김치에 넣어서도 맛있습니다. 갈치젓입니다. 국내산 갈치젓 무쳐 먹어도 맛있습니다. 신안산 육젓입니다. 사이즈가 크고 맛이 좋은 신안산 육젓이고요. 일 킬로그램씩 담겨져 있습니다. 신안산 육젓 정말 싱싱하고 맛있고요. 신안산 추젓은 삼 킬로그램씩 담겨져 있고 가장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깨끗하고 맛있고 신안산 추젓의 모습입니다. 그 다음에 북새우젓은 김장김치에 갈아 넣으면 김장김치가 시원한 맛이 나는 게 특징입니다. 북새우젓을 요번 기회에 한번 사용해보세요. 그만큼 싱싱하고 맛있습니다. 시원한 맛이 나는 게 특징인 북새우젓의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멸치액젓하고 까나리액젓 판매하고 있습니다. 오 킬로그램, 십 킬로그램 단위씩 판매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어, 염장 쌈다시마입니다. 염장 쌈다시마 어, 데쳐가지고 마-, 먹어도 맛있고요. 미역줄기입니다. 보시면은 완도 전복입니다. 완도 전복의 모습이고요. 사이즈가 크고 맛이 좋습니다. 완도 전복 지금 가격대가 굉장히 저렴하고 좋습니다. 그리고 건다시마입니다. 어, 보길도 완도 건다시마는 두툼해서 인기가 정말 좋습니다. 드셔보세요. 육수가 좋고요. 그리고 갈치 속젓입니다. 오백 그램도 판매하고 있고 사 킬로그램는 원물 봉지로 가고 있습니다. 어, 오징어젓, 갈치 속젓 판매합니다.